1988년 오토모 카츠히로 감독의 극장판 애니메이션 아키라. 그 중에서도 이른바 카네다 슬라이드로 불리는 이 장면은 수많은 작품들로 패러디될 만큼 전설적인 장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몇 번이고 수십 번을 되돌려봐도 왜 저 2초 남짓한 장면이 연출의 전설로 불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다 이런 결론에 다다랐죠. 혹시 이 장면이 지금 시대엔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기 때문은 아닐까요? 아키라의 감명을 받은 수많은 제작자들이 그 충격과 감동을 바탕으로 더 뛰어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냈고, 우리는 그 작품들을 보며 자라왔기에 이제는 그 정도의 연출을 평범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닐까요? 당연하다고 느꼈던 많은 장면들, 사실은 아키라가 먼저 보여준 것들이었고, 지금 우리가 보는 수많은 애니메이션과 영화의 연출도 그때 그 장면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.